에? 쉬지 말고 바로 조졌다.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 제발요! <laughs> 4200은 씨. 아! 요거 뭐야? 득템! 일단은 패치 노트 잠깐 같이 봅시다. 크림슨 우드 산맥 뉴리퍼시티 뒷map이래요. 어? 와, 맵 왜 이렇게 많이 열렸냐? 크림슨 우드 산맥에 110 비프, 101 머리 없는 기수, 120 크림슨 가디언. 그 다음에 새로운 지역이 나왔으니까 새로운 퀘스트들 잘 생겼고, 그 다음에 거짓말 탐지기 시스템 추가. 당신은 사람입니까? 이거 그런 건데? 그 사냥하다가 중간에 뜨면은 이런 거까지 다 해야 돼? 뭐 일단 오케이. 아, 거짓말 탐지기에서 실패하면은 진실의 방이네. 그냥 바로 마동석. 그러니까 누군가 처치한 몬스터와 유저들의 레벨 차이가 5레벨을 초과하면은 타격의 기여도에 따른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다. 그러니까 보통 고렙들이 저렙들을 위해서 뭐 이렇게 쩔을 해주잖아요. 그냥 고렙들만 다 경험치를 가져가는 심절, 뭐 차벌판 이런 거 말고 고렙들이 저렙들을 해주는 쩔한테 좀 타격이 있을 것 같고. 왼쪽으로 여기 가면은 여기에 택시가 있었거든요. 그냥 자세히 잘 눌러야 돼요. 뭐 어떻게 가는 거지? <laughs> 아니 기다려봐요. 일단 뭐 여기는 뭐가 없고. 오, 뭐야, 왼쪽으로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늪지대. 자, 늪지대에서 왼쪽으로 한번 쭉 가봅시다. 여기가 좀 불친절한 게 그게 없어. 포탈 표시가 잘 없어. 얘 뭐야? 너 뭐냐? 엘더레이스? 와, 얘 뭐 왜 이렇게 세? 문박이 무슨 2000 얼마가 나와, 그죠? 그리고 여기 보이면 여기 메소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메소가 안 움직이잖아. 얘네도 다 몬스터래. 때리면은 몬스터가 나와. 그리고 여기 중간에 얘네들도 몬스터야. 이 나무들도 보니까 몬스터더라고. 자, 일단 우리가 여기까지 알아둔 거는 여기에서 부분나무 쪽에서 들어갔다가 뭐 이런 쪽으로 들어가면은 맨 왼쪽에서 우측 한 칸. 오케이. 와, 뭐야, 2층 길. 한번 때려나 볼까요, 우리? 스톤 브레이커? 아, 얘네 벌써 레벨이 좀 높은데?
영웅의 골짜기. 잠깐만, 여기 바로 뒤질 것 같은 비주얼인데? 다음엔 즉사래 여기. 자, 바로 가자. 몰라, 일단 가봐야 알아. 이럴 시간이 없어. 가보자. 갔다가 뒤지면 그냥 뒤지는 거지. 잠시만요. 벌써 왔어? 오케이, 여기까지 안 오지. 그렇지. 바로 쫓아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떨어져. 예? 아니 잠깐만, 기둥보다 내가 너무 빨리. 잠, 기둥 어디 있지? 잠시만요. 그렇지, 다행이다. 그래, 여기 밑에 기둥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 여기로 왔다가 잠깐만, 여기도 이제 기둥 쫓아가면 됩니다. 잠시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잠시만, 잠시만. 와, 씨. 기둥 쫓아가서 잠시만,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냥 다음에 가자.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써야 되는 건가요? 꼭? 그거 아니죠? 예? 아 진짜 씨. 아니 안 되는. 자, 이제 진짜 깨달았어. 일단 아예 마스터했어. 자, 바로 바로 갑니다. 나도 점프맵 잘 못하는데 괜찮아, 할만해. 막 어렵게 해놓지는 않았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맵. 일단 여기서 한번 멈췄다가 보내고 점프해서 한 칸 더 내려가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점프 점프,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쫓아서 바로 느낌 그대로 쉬지 말고 바로. 에? 쉬지 말고 바로. 조졌다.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여기 끝까지 오니? 끝까지 오지 마. 제발 한 번만 멈춰줄래? 근데 여기 끝까지 안 와도 내가 빠져나갈 수가 있나? 예? 제접하라고? 어? 제접할 수 있나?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여기서부터 다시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뭐라 해야 되지? 절벽이 아, 일단 위로 좀 더 올라가 볼까요? 저 위에 뭐가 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위험한 길. 여기 뭐야? 티폰. 아, 얘네가 티폰이구나. 와, 뭐 별의별 이게 다 있네. 경험치 1600. 얘네 알도 그야, 몬스터야. 경험치 10. 지금 일단은 계속 등산합시다. 여기 같아, 여기. 여기가 이제 크림슨우드 성체일 것 같은데? 맞지? 그래서 잡아야 될 게 이제 크림슨우드 걔가 이제 레벨이 120짜리란 말이에요. 이번 패치에서 가장 고렙이야. 리플에서 있었던 애들보다 훨씬 높은 거 아니야, 그러면? 와, 뭐야? 이건 뭐냐? 선행캐를 해야 된다고? 아니야, 있잖아. 일단은 여기 있잖아. 얘네라니까? 와, 잠시만! 아, 씨! 얘네 몸박이 무슨 3천이 달아! 아니, 돌았냐고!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아, 갓게임이네. 개념 세이브. 얘네거든요? 크림슨 가디언 얘네가 레벨 120이거든? 경험치 6100. 와, 돌았냐? 경험치 6100 뭐임? 개많이 주는 거 아님? 잠시만. 근데 이게 마공이 몇이 달지가 나 좀 두려운데? 마공 나 한 방 컷 나는 건 아니겠지? 근데 여기 좁은 맵에서 사냥하는 뭐 썬콜들이나 이런 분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얘가 면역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해. 얼음 속성 반감이랑 불 속성 반감이랑 독 속성 반감이랑 성속성 이거 무효가, 속성 변경 자체가 이제 뭐가 빠진 거지? 번개가 빠진 거네. 불독은 잡기 힘들고 썬콜도 아이스에이지로는 힘든데 체라는 가능하고. 일단 뭐 물리 공격력 하시는 분들은 별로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고. 아니 근데 엄청 좋은데 제니? 근데 경험치가 좀 뭔가 좀 뒤틀렸네. 그러면은 10마리 잡으면 6만이란 소리네. 그리고 일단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게 얘네 크림슨 가디언이 GMS 기준으로 드랍템이 뭐가 떴었는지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 아, 옛날 기준이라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가 또 모르는 거지 않나? 왼쪽 방도 한번 가보죠. 오케이, 오케이. 왼쪽 방도 한번 가보죠. 여기는 그냥 아까 전에 봤던 애들. 얘네는 예티아페페처럼 한번 죽으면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데, 처음 죽였을 때가 910이고 그 다음에 2300이니까 다 합치면 3200 정도? 닫혀있어. 여기는 왼쪽은 닫혀있고. 얘가 이제 나이트 섀도우. 얘가 아마 레벨이 100인가 그럴걸요. 얘도 꽤 높아요, 레벨이. 얘는 경험치 3600. 근데 여기가 제일 핫할 것 같기는 해. 아, 그러네. 전기가 반감이 없다는 것 자체가 썬콜들도 살려주는 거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페이지들한테도 괜찮은 거겠다.
잠시만, 나 몽부 뭐 본 거야? <laughs> 방금 내가 잘못 본 건가? 와, 씨, 뭐지? 자, 지금 58분까지 한번 해보자. 이거 잘못 맞으면 그냥 바로 뒤진다. 최대한 거리 조절해봐서 한번 해보자. 근데 보마 나쁘지 않은 게 1층에서 2층까지 다 와가지고 괜찮은데? 여기서 이렇게 양쪽으로 닿긴 다. 이게 애매해. 여기 위에가 애매해. 저 위에를 내가 밀 수 있을까가 좀 애매한데. 에로붐으로 일단 스턴을 먹어. 제발요! <laughs> 4200은 씨. 와. 아니, 그러니까 이거 애초부터 마공을 아예 맞으면 안 돼. 아예 멀리서. 아, 여기 위에 어떻게 밀지? 아, 저 위에를 진짜 밀기가 너무 무서운데? 아, 근데 경험치 벌써 개 많이 찼는데? 아! 요거 뭐야, 득템! 뭐야, 드랍했는데요, 나? 아, 이왕이면 좋은 거 주지. 아니, 여기서 오늘 패치 첫날에 드랍을 해? 검은색 자일즈의 망토. 아, 근데 맛이 없긴 하다. 37만, 38만. 솔플 450만 정도? 여기는 무조건 솔플보다는 파사를 나눠야지 극한의 효율이 나올 것 같기는 해. 말이 안 돼. 여기 솔플하기에는 너무 빡세. 보마가 혼자 솔플하기에는. 죽등급인 것 같기는 한데 제대로 한번 위에 것까지 계속 밀면은 그거보다는 더 잘 먹을 것 같기는 한데. 네, 근데 이게 이렇게 밀 수밖에 없어. 레인은 당연히 맞을 텐데 레인보다 폭시 사냥하는 거가 더 빠르긴 하겠지. 와, 이거 봐. 내가 맞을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여기에 드랍템이 엄청 좋은 게 나와야 그래도 솔플을 했을 때 의미가 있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GMS 버전으로는 뭐 좋은 거 없다고 하는데, 근데 이게 레벨이 120짜리인데 그렇게 드랍템이 좋은 게 없나? 솔직히 지금 나 풀 PA로 맞았을 때 죽는지 안 죽는지를 몰라. 한번 테스트 해볼까? 그래도 한번 맞아볼까? 4100, 4100, 4300. 야, 이거 원컵 난다? 4324까지 떴어요. 제가 4318인데. 우리는 핏방 없으면 잘못 맞으면 무조건 원컵 난다. 아, 그냥 체력작을 조금 더 해서 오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여기가 뭐 새로운 우리한테 엄청난 사냥터가 될 것 같지는 않아. 어떻게 연구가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보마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그냥 자주 올 것 같은 느낌은 아님. 저희는 당분간 리플에서 아마 좀 더 썩어야 되지 않을까. 그냥 리플에서 일비 파밍하고.